어, 야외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뒤로 걷는 분들을 간혹 만날 수가 있는데요. 어, 뒤로 걷는 모습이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또 자칫 위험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운동 방법을 놔두고 이렇게 뒤로 걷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뒤로 걷기에는 어떤 효과가 있는 것일까요?
이 친구가 친구도 다리가 아파서 이러는데 누가 그러더라. 그럼 이걸 한번 해봐라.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는 엉치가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하고 나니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노인 인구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앓고 있는 퇴행성 관절염. 특히 무릎 관절은 손상이 심하기 마련이다.
막 쉬었어요. 시큰시큰 하면서 다리가 뻑 부으면서 몸도 걸어가 푹푹푹 쑤시고 많이 아팠어요. 시큰시큰하고 쉬어서 못 걸어.
환자들을 가장 괴롭히는 것이 바로 무릎의 통증이다. 제작진은 일반인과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체열 측정을 통해 무릎의 통증을 알아보기로 했다. 십 년째 관절염을 앓다 무릎 수술을 받은 환자와 관절이 튼튼한 일반인의 체열을 통해 통증의 정도를 알 수 있다. 측정 결과 정상인의 무릎은 평균 삼십사 도 정도의 붉은색을 띠는 반면 관절염 환자는 삼십 도 정도의 파란색으로 나타났다. 관절염은 연골이 닿고 근육이 수축되면서 다른 염증과는 달리 온도가 낮기 때문이다. 무릎 관절 부위의 온도가 낮은 것, 이것이 바로 통증의 원인이다. 삼 년 전부터 관절염을 앓아온 올해 예순세 세 유재순 씨. 육 개월째 뒤로 걷기를 하고 있다.
잘 못 댕겼으니까요. 댕길 때 계단을 첫째 못 내려가서. 그래서 이제 계단 내려가는데 아무 이상 없고 잡지 않고 내려가도 되고.
뒤로 걷기를 한 이후 무릎 통증이 사라졌다고 믿고 있는 유재순 씨. 관절염 초기 유재순 씨의 무릎 온도는 정상인보다 사 도 정도 낮았다. 그러나 뒤로 걷기를 육 개월 동안 실시한 결과 삼십삼 도까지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다. 정상인과 비교해도 차이가 없을 정도로 무릎의 상태가 호전된 것이다. 뒤로 걷기가 통증을 줄여준 이유는 무엇일까?
아플 때가 조금 낫죠. 걸어가다가.
그것은 관절의 온도를 상승시켜 마치 뜨거운 찜질을 한 것 같은 효과를 줬기 때문이다.
육 개월 동안 뒤로 걷기를 한 결과 무릎의 온도가 평균 사 도나 오르는 변화가 나타난 것이다. 무릎의 통증을 덜어주는 뒤로 걷기. 그렇다면 뒤로 걷기의 운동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 이십 분 동안 같은 속도로 앞뒤로 걷게 한 다음 운동 효과를 비교해보았다. 운동 효과를 측정하는 중요한 지표인 산소 소비량, 최대 심박수, 에너지 소비량을 차례로 비교해본 결과 뒤로 걸으면 산소 소비량이 십삼 리터로, 심박수는 백이십삼 회로, 그리고 에너지 소비량도 삼백육십일 칼로리로 증가해 운동 효과가 앞으로 걸을 때보다 오십 퍼센트가량 더 올라갔다.
익숙치 않은 동작을 할 때는 힘이 많이 들고 피곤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뒤로 걷기도 어, 우리가 익숙치 않은 동작이기 때문에 어, 평소에 쓰지 않는 근육이 많이 작용을 하고 그래서 더 어, 운동량이 더 많다고 보겠죠.
뒤로 걷기가 앞으로 걷기보다 운동 효과가 뛰어나다면 사용하는 근육에는 어떤 차이가 날까? 동작 분석 결과 앞으로 걷기에서는 주로 다리를 펼 때 사용하는 대퇴부와 무릎, 발목 등 다리 앞쪽 근육을 쓰게 된다. 반대로 뒤로 걷기는 다리 뒤쪽 근육을 주로 사용하게 된다. 때문에 평소에 안 쓰던 근육까지 운동하는 효과를 주는 것이다. 근육의 활용도에선 어떤 차이가 있을까? 걸을 때 주로 사용하는 여섯 개의 근육에 전극을 붙이고 앞뒤로 걸을 때 근육이 움직이는 정도를 측정해보았다. 걸을 때는 다리의 앞, 뒤, 옆에 있는 여섯 개의 근육을 주로 사용하게 된다. 먼저 앞으로 걸을 때는 근육의 변화가 거의 없다. 하지만 뒤로 걸을 땐 모든 근육의 활동량이 증가했다. 그중 대퇴부는 두 배 이상 근육의 움직임이 활발했다.
기존의 관절염 환자의 좋은 운동이라는 것은 어, 평지를 걷는 거, 실내 자전거, 그 다음에 수영, 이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운동들 자체는 모두 전진, 그러니까 앞쪽에 있는 근육이라든지 어, 인대를 튼튼하게 하지 뒤쪽에 있는 근육과 인대를 튼튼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은 못 되었습니다. 따라서 어, 어느 부분만 해결하지 큰 나머지 부분을 해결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뒤로 걷는 운동이 무릎 뒤쪽 연골을 굉장히 튼튼하게 연골 자체를 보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러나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 중에는 거동이 힘들어 운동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아프지 않으세요?
뿐만 아니라 몸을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체중은 증가하고 무릎의 근육은 약해져 통증은 더욱 심해지게 된다.
그 무릎 안쪽에 있는 뼈들이 좀 많이 다른 거예요.
게다가 무릎과 발이 변형을 일으켜 관절이 더욱 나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다.
닳고 이 뼈가 좀 약간 이렇게 좀 튀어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관절염이 있는 환자들은 되게 이제 활동을 잘 안 하니까 뚱뚱해지고, 또 뚱뚱해짐으로 인해서 관절염은 이제 무릎에 체중이 더 많이 실리니까 관절염이 더 심해지는 거죠.
피시고 그러신 다음에
운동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관절염 환자에게 뒤로 걷기는 과연 효과가 있는 것일까?
다음에 가실 때는 바로 가시는 게 아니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조금 더 올리셨다가 앞꿈치부터 천천히 앞에 좀 드시고 앞꿈치부터 드시고.
전문가들은 초기 관절염 환자나 일반인들이 뒤로 걸으면 관절 건강에 이롭다고 한다. 하지만 관절염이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위험하다.
어, 처음에 삼십 분, 사십 분 하게 되면, 어, 오히려 역효과가 오니까 처음에는 한 오 분 정도 단위로 하시면 좋겠고, 또 관절염이 심해서 다리가 휘어진 정도의 환자는 오히려, 어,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하고요. 칠십이 넘은, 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어, 몸의 평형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뒤로 운동 운동을 잘못하다가는 어지러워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무릎 온도가 낮은 오전 시간에 걸어서 관절의 온도를 높여주는 것이 효과적이고 완만한 평지를 걷는 것이 안전하다. 그리고 여유 있게 걷는 것이야말로 뒤로 걷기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이다.
이 장수의 상징으로 알려진 거북이, 고래 같은 동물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이 장수의 비결은 바로 만만디, 모든 것을 천천히 하는 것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장수 동물들은 예외 없이 이 느림보 일색이었는데요. 아무리 급하게 돌아가는 세상이지만 좀 모든 것에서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하는 습관을 길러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유 있는 당신의 행동이 몸의 평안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안까지 덤으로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생로병사의 비밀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